안녕하세요. 노블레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갈매역 지식산업센터 현대클러스터 갈매역 스칸센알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정부의 부동산 정책으로 인해서 오히려 주거 건물보다 지식산업센터 상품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사업지는 구리갈매 자족 유통용지 A와 B동으로 건축이 될 예정이며 A동은 지하 2층에서 부터 지상 10층까지 그리고 B동은 지하 3층에서 지상 10층까지 건설이 될 예정입니다. 입지 조건 또한 우수하며 근처에 역이 가까이 있어 더블 역세권 부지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보를 이용한 대중교통 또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으며 GTX 노선을 통해서 잠실이나 강남 또 주요 서울 도심을 20에서 30분 내외로 오갈 수 있는 접근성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현대클러스터 갈매역 스칸센알토의 가치 또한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2023년 완공이 예정이며 이곳 사업지는 테크노밸리의 약 2배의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지식산업센터의 규제는 나쁘지 않아서 점차 점차 공급도 늘어나고 있는 상태이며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상품입니다. 갈매역 현대클러스터 스칸센알토는 브랜드 가치 또한 높아 고민하시면 늦으시니 고민하시지 마시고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사전 방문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방문만 하셔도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발송해드리고 있으며 추첨을 통한 사은품 증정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화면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